일본 서버 플레 일 경쟁전이고요. 일 라운드를 이긴 상태고 바로 A러쉬를 뛰러 갑니다. 일단 강아지 풀어주고 레이즈가 램프로 들어가서 A를 땄습니다.
됐어.
강아지로 사이트에 없는 거 확인했기 때문에 바로 사이트에 진입해준 모습이고요. 일단 여기서 stack이 아닌 이상은 사이트에 두 명 내지 세 명입니다. 그래서 램프에 레이즈가 들어가서 한 명 잡았고 램프에서 잡혔잖아요. 램프에는 하나가 있다는 소리입니다. 어, 전 여기서 도박을 했죠. 브림이 heaven을 안 가린 상태인데 만약에 heaven이 있다면 저는 죽겠지만 heaven에 없다고 도박을 했고요. 사이트에 하나도 없다 라고 이제 가정을 한 다음에 바로 램프로 들어갔습니다.
안
그래서 램프에서 대기 타고 있던 피닉스 잡아주고 숨어있던 개코를 잡아준 상황입니다. 사이트로는 뚫기 어렵고 총차이 때문에 램프 들어오는 경우가 많은데 봤더니 사이퍼가 들어왔고 깔끔하게 잡아줬습니다.
ろくじゅうよん。ブルドッグ。
그리고 이겼죠.
ナイス。
어, 뭐 단순히 말하면 인코 프래거인데 램프에서 레이저가 죽고 램프로 다시 들어갔다면 대기 타고 있던 피닉스한테 죽을 상황일 수도 있고 그랬으면 또 쌓여졌겠죠.
ナイス。
그래서 결론은 발로를 할 때 과감한 판단도 중요하다. 근데 에임은 졌다.
공격팀 승리.
봐주셔서 감사합니다.